아, 근데 선배님 음료수를 좋아하시는.
아, 배고파서. 저녁에 반주하셨어요?
<laughs> 오빠 저 반주하면 더 난리 나요.
오, 너무 신기했어요. 씻는데 비누가 계속 나오던데.
계속 미끄러워.
허성태 씨가 많이 피곤하신 것 같아요.
<laughs> 눈이 많이 다크서클이 많이 생겼어.
제가 지금 너무 피곤해요. 여기 시그니처가 다 지워졌어.
다시 그릴 기운이 없었어.
다시 그려드려.
그리고 질 때마다 계속 음료수를 하나씩.
아니, 오빠가 지금 커피를 한 6캔을 먹었어요.
맞다, 맞다.
공짜예요.
맞다, 맞다.
우리의 자랑.
죄송한데 이 오빠 음료값 받아요. 너무 많이 먹어요. 아니.
맛있겠다. 맞아요. 너무 배고파요. 너무 배고파요.
밥알 씹으신다.
아, 일부러 그래 쉽게 먹는 거예요.
밥알 씹으신다. 쉽게 밥알 잘못 들으신 거예요. 32봉이라고 그랬어.